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연애신 시대소망 칠백이십구 페이지에서 칠백삼십이 페이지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헤롯이 여러 말을 그리스도께 질문했으나 구주께서는 시종 깊은 침묵만을 지키고 계셨다. 왕의 명령으로 노쇠한 불구자들을 불러들인 다음 그들에게 이적을 행해서 그분의 주장을 입증하도록 요구했다. 사람들이 그대가 병자를 고칠 수 있다고 말하니 나는 그대의 널리 퍼진 명성이 거짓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기 원하노라고 헤롯은 말했다. 예수께서 이에 응하지 않자 헤롯은 계속해서 재촉하기를 그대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이적을 행할 수 있다면 그대를 위하여 지금 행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그대의 선한 의도에 도움이 되리라고 하였다. 그는 다시 명령하기를 그대가 소문난 대로 능력을 가졌다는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라고 하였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듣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사람과 같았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성을 취하셨으므로 그 같은 환경에서 인간이 하는 것처럼 하셔야만 했다. 그러므로 그분은 인간이 다 같은 처지에 놓일 때에 참아야 되는 고통과 모욕을 피하기 위하여 이적을 행하지 말아야 하였다. 헤롯은 그리스도께서 자기 앞에서 어떤 이적을 행한다면 석방시키겠다고 약속했다. 그리스도를 고소하는 자들은 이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위대한 일들을 친히 그들의 눈으로 보았다. 그들은 그분의 명령으로 무덤이 죽은 자를 내어주었다는 사실을 들었다. 그들은 그분의 명령에 의하여 죽은 자가 나아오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지금 그분이 이적을 행하지는 않을까 하는 공포심에 사로잡혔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그분이 능력을 나타내지는 않을까 하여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그들의 계획은 치명타를 입을 것이며 아마 그들의 생명까지도 잃을지 모를 일이었다. 몹시 근심하면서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또다시 그분에게 비난을 퍼부었다. 그들은 목청을 돋구어 그분이 반역자요 참람된 말을 하는 자라고 선언하였다. 그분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이적을 행한다고 주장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부르짖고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말함으로 재판정은 수라상이 되었다.
헤로디아가 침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할 때 공포에 떨던 그때보다 지금 헤롯의 양심은 훨씬 덜 민감하였다. 한동안 헤롯은 그가 저지른 무서운 행위에 대한 양심의 가책으로 심한 고통을 느꼈으나 음탕한 생애로 인하여 그의 도덕적 지각은 점점 타락하였다. 이제 그의 마음은 매우 완고해져서 담대히 자기를 책망했던 요한에게 형벌을 내린 것을 자랑할 수 있게까지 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이제 자기가 예수님을 석방할 수도 있고 정죄할 수도 있다는 것을 되풀이해 말하면서 예수님을 위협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한마디도, 한마디 말도 못 드신 것처럼 아무런 반응도 나타내지 않으셨다. 헤롯은 이와 같은 침묵에 분노했다. 그것은 자기의 권위를 전적으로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 자만심 강하고 도도한 왕에게 있어서 이와 같이 무시당하는 것보다는 공개적인 견책이 훨씬 덜 모욕이었을, 모욕적이었을 것이다. 다시 그는 화를 내며 예수님을 위협했으나 예수께서는 역시 움직이지도 않으신 채 침묵을 지키고 계셨다. 이 세상에서의 그리스도의 사명은 쓸데없는 호기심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었다. 그분은 상한 심령을 고치기 위하여 오셨다. 죄로 병든 영혼들의 상처를 싸매기 위하여 말씀해야만 하셨다면 그분은 침묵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거룩하지 않은 말로 진리를, 진리를 짓밟는 자들을 위해서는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완고한 왕의 귀를 찌를 수 있는 말씀을 헤롯에게 하실 수도 있으셨다. 그분은 죄에 가득 찬 헤롯의 생애와 다가오는 무서운 운명을 그의 앞에 공개하심으로 그를 공포와 전율에 사로잡히도록 하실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침묵이 당신이 주실 수 있는 가장 통렬한 견책이었다. 헤롯은 선지자 중에 가장 큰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주어진 진리를 거절했다. 그러므로 이제 그가 받을 만한 아무런 다른 기별이 없었다. 하늘의 임금께서 그에게 하실 말씀이 하나도 없었다. 인간의 슬픔에 항상 기울이시던 그분의 귀는 헤롯의 명령을 받아들일 여지가 없었다. 동정과 관대한 사랑으로 뉘우치는 죄인을 항상 보-, 바라보시던 그분의 눈은 헤롯에게 아무런 시선도 주지 않으셨다.
가장 감명 깊은 진리를 말씀하시고 가장 흉악하고 타락한 자들에게까지도 부드러운 음조로 탄원하시던 그분의 입술이 구주의 필요를 느끼지 않은 거만한 왕에게는 닫혀져 있었다. 헤롯의 얼굴은 격정으로 점점 어두워갔다. 그는 군중들을 둘러보며 분노한 음성으로 예수님을 협잡꾼이라고 선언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만일 그대가 그대의 주장에 대한 증거를 보이지 않는다면 내가 그대를 군중, 군병들과 백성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그대로 하여금 말할 수, 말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대가 협잡꾼이라면 그들의 손에서 그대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죽음뿐이며 그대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적을 행하여 그대 자신을 구원해야 할 것이다. 이 말이 떨어지자 군중들은 그리스도를 치기 위해 달려들었다. 야수처럼 군중들은 그들의 노획물에 달려들었다. 예수께서는 이리저리 끌려다니셨으며 헤롯은 폭도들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모욕하였다. 로마의 군병들이 사이를 가로막아 미친 폭도들을 물리치지 않았더라면 구주께서는 갈갈이 찢기셨을 것이다. 헤롯이 그 군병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혔다. 로마 군병들도 욕설하는데 가담하였다. 헤롯과 유대인의 고관들의 지지를 받은 사악하고 부패한 군병들이 선동하는 온갖 모욕을 구주께서는 다 받으셨다. 그러나 그분은 거룩한 인내심을 잃지 않으셨다. 그리스도를 박해하던 자들은 자신들의 품성으로 그리스도의 품성을 저울질 해보려고 노력했다. 그들은 그분을 그들처럼 비열한 사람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때 나타나고 있던 모든 장면의 뒤편에는 그들이 장차 어느 날 보게 될 영광에 둘린 장면이 소개되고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앞에서 떨고 있었다. 무례한 무리가 그분 앞에 조롱하는 태도로 절을 하고 있는 반면에 어떤 자들은 그렇게 할 목적으로 나왔다가 돌아서서 무서워 떨며 말없이 서 있었다.
헤롯은 양심의 가책을 받고 있었다. 마지막 자비의 광선이 죄로 굳어진 그의 마음을 비치고 있었다. 그는 이 죄수가 보통 사람이 아님을 느꼈다. 이는 그의 인성을 통하여 신성이 번쩍였기 때문이었다. 그리스도께서 조롱하는 자들과 간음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인 그 시간에 헤롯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처럼 느꼈다. 그처럼 마음이 굳은 헤롯도 그리스도에 대한 선, 선고를 감히 재가할 수 없었다. 그는 그 무서운 책임에서 놓여나기 위하여 예수님을 로마인의 재판장으로 돌려보냈다. 빌라도는 몹시 실망했을 뿐 아니라 매우 불쾌해했다. 유대인들이 그들의 죄수를 끌고 돌아왔을 때에는 그는 그들에게 어떻게 해주어야 할지를 성급하게 물었다. 그는 이미 예수님을 신문해 보았으나 그분에게서 아무런 허물도 찾지 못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그들이 그분을 고소하려고 데려왔으나 그들 역시 단 하나의 허물도 입증하지 못했다느냐고 그들에게 말했다. 그는 갈릴리의 분봉왕이요 그들의 민족 중에 한 사람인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냈으나 그도 역시 예수님에게서 죽일 만한 허물을 찾지 못했으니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고 빌라도는 말했다. 여기에서 빌라도는 그의 연약함을 나타내었다. 그는 예수님 무죄하지만 예수님을 고소한 자들을 진정시키기 위하여 예수님을 기꺼이 채찍질하겠노라고 선언했다. 그는 폭도들과 타협하기 위하여 공의와 원칙을 희생하려 했다. 이 일이 그를 불리한 형편에 놓이게 만들었다. 군중들은 그의 우유부단함을 이용하여 더욱더 죄수의 생명을 달라고 아우성을 쳤다. 당초에 빌라도가 굳게 서서 죄를 찾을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정죄하기를 거절했더라면 그는 평생 동안 그를 양심의 가책과 죄의식에 사로잡히게 만든 숙명적인 쇠사슬을 끊었을 것이다. 그가 의에 대한 자기의 확신을 실행했더라면 유대인들도 감히 그로 하여금 사형령을 내리게 하지 못했을 것이다. 비록 그리스도께서 사형을 당하신다 해도 그 죄는 빌라도에게 있지 않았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여기까지를 읽어드렸습니다.